좌회전이 가능한 포켓차로. 포켓차로가 좁죠? 그리고 앞차 멈춰 있으니까 핸들을 어떻게? 조금 거칠게. 야, 너는 자, 이 차가 나가고 나면 제가 나가면 되겠죠? 천천히 앞으로, 최대한 앞으로 나가서 나가기, 계산하기 편한 각도를 만들 거예요. 창문 열고 주차권 준비. 처음부터 살짝살짝 붙여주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아우 따가. <laughs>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정전기가 튀었어요. 정전기가. 자, 여기서 좌회전이 안 되네. 우회전을 해야 되네요. 좌측 확인하고 우회전, 오는 차가 있는지 확인. 그런 다음 오토바이 신경 쓰고 오토바이 먼저 가도 되겠죠? 나오는 차 한 번 더 체크하고 먼저 가래요. 느려지는 게 보이죠? 좌측 깜빡이 켜고 전방 택시. 여기 멈춘 차 출발할 수 있으니까 한번 확인하고 최대한 앞으로 나와서 핸들. 그래야지 내가 가기 편한 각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우회전 하자마자 첫 번째 차로까지 가야 돼요. 좌회전을 할 거거든요. 여기 멈췄다 출발하는 차 신경 쓰고 이렇게. 자, 여기서 우회전 하자마자 첫 번째 차로 타이밍이 좋으면 가기 편할 거고, 타이밍이 안 좋으면은 자, 저기 자전거 양보해야 되겠죠. 양보해주고 양보해주고 자전거가 인도를 탁 지나가면 출발. 그리고 좌측 확인. 충분히 확인해 줘야 돼요. 충분히. 왜? 나는 첫 번째 차로까지 갈 거니까. 어라, 타이밍 너무 좋아. 쭉쭉 확인하면서 오케이, 첫 번째 차로 여기서 좌회전할 거예요. 보행 신호가 들어왔으니까 유턴도 가능한 거예요. 여기 팻말에 좌회전 시 보행 신호 시 유턴이 가능하다고 적혀 있어요. 저는 여기서 좌회전 할 겁니다. 유도선 잘 따라가야 돼요. 헷갈리지 말고. 좌회전 신호 들어왔어요. 바닥이 유도선 헷갈리지 말고 첫 번째, 두 번째 차로가 다 좌회전입니다. A필러 모서리로 내 유도선 완벽하게 따라간다 생각하고 여기서 조심해야 돼. 마지막에 확 꺾이니까 핸들을 한 번 더 확 꺾었어요. 그쵸? 자, 그리고 여기서 한 차로 더 저기서 좌회전 할 거예요. 요 신호 말고 다음 신호에서 직진 신호 들어왔고 깜짝아. 여기서 이제 또 좌회전 대기. 좌회전 신호 들어왔어요.
신호 여러 번 체크. 신호가 짧을지도 몰라요. 못 지나갈 수 있으니까 여러 번 체크. 바닥이 유도선 헷갈리지 말고 조금 날카롭게 꺾여 있죠. 그쵸? 그래야지만 첫 번째 차로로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측 깜빡이 켜고 후방 확인하고 자연스럽게 차로 변경. 다시 여기서 한 번 더 우회전 했다가 좌회전 할 거예요. 우측 깜빡이 버스 멈춰 있으니까 버스 넘어서. 그러면서도 우측 후방 한 번 더 확인하고 직진 신호니까 일시정지 할 필요 없지만 우측에 보행신호 들어올 수 있고 보행신호가 별도로 있는 곳은 아니니까 신호 있긴 있네. 근데 왜 저렇게 삐딱하게 달려있어. 여기서 다시 좌회전. 천천히 내가 갈 곳 측면으로 충분히 확인되면 그때 핸들링. 확인되면 발음이 꼬입니다. 발음이. 자, 이제 여기서 우회전, 우측 깜빡이 켜고 천천히 앞으로 나가면서 측면 내가 갈 곳 확인하고 핸들. 오케이. 자, 맞은편에 차 오니까 중앙에서 살짝 우측으로 가상의 중앙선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가상의 중앙선. 여기서 좌회전 할 거예요. 좌측 깜빡이 켜고 최대한 앞으로 나가서 내가 갈 곳 충분히 확인이 되면 그때 핸들을 돌리는 거예요. 자, 여기는 우측으로 일방통행이래. 우측 깜빡이 켜고 좌측 우측 확인하고 핸들. 바닥 화살표 보이죠? 일방통행. 최대한 앞으로 나가서 갈 곳 확인한 다음에 핸들링. 자, 여기서 다시 좌회전. 천천히 나가서 우측 괜찮아, 좌측 괜찮아. 핸들 부드럽게. 아이, 좋다. 어라? 뭐야? 직진 금지네? 좌우측 확인. 오케이. 여기서 두 번째 차로로 와서 우회전 할 거예요. 전방신호 적신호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일시정지했다가 보행자 유무 확인하고 가는 거예요. 보행자 유무, 보행신호가 아니라 왼쪽으로 한 칸만 쓱. 오케이. 지하차도로 진입을 할 거고 지하차도가 끝났을 때 좌회전을 할 거예요.
자, 바닥 유도선 잘 보세요. 이렇게 그냥 직진하면 되는 게 아니에요. 바닥 봐요. 바닥이 이렇게 생겼어요. 그쵸? 그냥 직진하면 남의 차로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바닥을 잘 보셔야지 됩니다. 바닥을. 자, 이제 저기 신호에서 좌회전 할 거예요. 좌측 깜빡이 미리 켜주고 좌회전이 가능한 포켓차로. 포켓차로가 좁죠? 그리고 앞차 멈춰 있으니까 핸들을 어떻게? 조금 거칠게. 야, 너는 앞에 차가 유턴할 때까지 기다렸다 돌아야지 뭐가 그렇게 급하다고 먼저 돌아버리니? 아, 승질머리 진짜. 좌측에 차 신경 쓰고 한 번 더 슬쩍. 그 사이에 오토바이가 튀어나올 수 있으니까. 자, 어린이 보호구역에 신호등은 있는데 횡단보도가 없어. 그러면은 일시 정지했다 가야 되는 게 맞아요. 저기는 신호등이 있죠. 그럼 일시 정지할 필요 없이 신호를 지키면 되는 거예요. 신호를 여기 정지선에서 정지, 직진 신호 들어왔고 좌우측 슬쩍 한 번 더 보세요. 보면서 지나가세요. 좌측 깜빡이, 여기서 좌회전 할게요. 브레이크 살짝. 요즘에 저렇게 주렁주렁 인형을 많이 다는 게 유행인가 봐요. 가방에 인형이 막 대여섯 개씩 달려 있어요, 아이들이. 좌회전 신호 들어왔다. 최대한 앞으로 나가요. 그냥 핸들 안 꺾잖아. 그런 다음 내가 갈 차로에서 핸들을 꺾고 들어오는 거예요. 자, 우측 깜빡이, 우측 보행자 미리 확인해주고, 자, 전방에 회전교차로. 지금 제가 있는 곳은 6시, 전방은 12시, 12시 방향으로 갈 거니까 진입할 때는 좌측 깜빡이, 보행자 유무 확인하고 좌측 깜빡이 켜고 진입, 좌측 깜빡이 유지한 상태로 회전, 그리고 나갈 때는 우측 깜빡이. 이게 완벽하게 맞는 거예요. 아시겠죠?